겉으론 다정한데 속은 전혀 다른 사람 보신 적 있나요? 그 사람 바로 양파인간입니다. 첫째, 말은 달콤하지만 행동은 싸늘한 사람. 칭찬은 잘하지만 약속은 안 지키죠. 그들의 좋은 말은 포장지일 뿐입니다. 기준은 간단합니다. 말보다 행동. 이 한 줄이면 진짜가 드러납니다. 둘째, 남의 앞에선 착하고 뒤에서는 비판하는 사람. 그 사람 진짜 좋은 분이야 하면서 돌아서면 근데로 시작하죠. 하지만이 붙는 칭찬은 진심이 아닙니다. 셋째, 공감하는 척하면서 정보를 캐는 사람. 요즘 힘들지? 하며 다정하게 묻지만 속으론 당신의 약점을 파악 중입니다. 공감 뒤에 호기심이 섞여 있다면 조심하세요. 양파는 껍질을 벗길수록 눈물이 납니다. 겉으론 순해 보여도 속은 당신을 울립니다. 오늘부터 양파인간은 한 겹만에 알아보세요.